불구하고 꿋꿋하게 급식을 준비했더니 비가 오늘 안 오네요. 다행히. 오늘은 뭐라고? What is that? Bitaball? Bitaball이래요. 처음 해보는 건데 늦게 와가지고 못 봤어요. 이게 비타볼이래요. 나는 이게 I thought it is pumpkin? 와 eggplant. 나는 이게 덜 익은 가지인가 뭔가 그랬어요. 오늘 chicken wing하고 비타볼하고 빼빼 넣고 끓이는 거예요. 지금 숲 두 개 하고 저기 rice 두 개. This is 비타볼 as well. That is rice. 예. 그래서 애들이 맛있다 그러는데 맛있어도 나는 못 먹어. 왜냐하면 나는 못 먹는 게 so you will put the red oil, red palm oil, then I cannot eat. If I eat red palm oil, I have stomach problem. So because they do not make it clean. Anyway, how can you make it? How can you keep it clean? The cups.
Wash it every day.
Wash it? 아휴. Anyway, wash well. 벼룩 때문에 가방이고 뭐고 다 꺼내서 다 빨았어요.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건데 저는 이게 지금 5개인데 하나하나 안으로 들여갖고 저는 2개나 3개만 있으면 되는데 남편이 2개 애들 갖다 주라 그래가지고 어제 이거 내가 막 빨래랑 옷이고 뭐 다 잔뜩 마당에다 던져놨더니 어떤 녀석 2명이 엘라이자하고 다리우스가 달려들어서 닦아줬어요. 그래서 닦은 사람들은 하나씩 가방 가지라 그랬어. 득템이죠. 저 매트리스 없이 살다가 이 매트리스가 병원용인데 놀러 가서 보니까 이게 이렇게 뭐랄까 탄력 있다 그러나 좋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샀더니 내 생각에는 이 매트리스에서 그 벼룩이 옮겨온 것 같아요. 지금 모든 살림살이 다 꺼내놔서 일단 물에 빠져 죽으라고 벼룩들. 뭐 벼룩들이 생명력이 있어서 안 죽는다니까 며칠 이렇게 빗물에 담가 놓으면 죽겠죠. 뭐 아니면 도망가든지. 도망가도 여기서 못 살아나. 왜냐하면 비가 와서 빗물이 막 차고 넘쳐서 흘러가기 때문에 살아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벼룩을 죽이는 수밖에 없어. 그렇게 했더니 어제 자는데 안 가렵더라고요. 물지 않더라고요. 지금 옷 다 꺼내놓고 지금 들도 일하고 싶다 그래서 아까피 do not rice. Keep the rice there. 그래서 꼬맹이들은 물 기르라 그랬어요. 예, 물도 기르면 다 장학금 줍니다. You can go. 예, see you. You can drink there. You can drink there. 뭘 꼭 여기 와서 물을 마셔야 돼. 안에 들어오고 싶어갖고.
날씨가 습하니까 컵을 놓으면 컵에 막 곰팡이가 껴요. 저 새 컵은 곰팡이가 안 끼는데 이 플라스틱 컵은 곰팡이가 껴요. 근데 저 스텐컵을 잘 안 팔아서 구할 수가 없고, 저거는 그래도 하나에 700원씩 해서 샀는데 지금 파는 거는 하나에 1,500원, 2,000원 해서 못 사고 이제 좀 싼 거 나오길 기다리든가 아니면 차이나몰 가서 한번 알아봐야죠. 그래 애들이 깨끗이 씻어서, 옛날에는 안 씻고 곰팡이 껴도 막 먹었는데 제가 막 펄펄 뛰어가지고 요새는 잘 씻네요. 예, 드디어 끝나고 먹는데 정신 없어서 중등부 먹는 건 못 찍었고 초등부 먹는 것만 찍었어요. 중등부는 너무 난리를 쳐갖고 하여튼 걔네들이랑 씨름하다 보면 시간이 다 지나가가지고 사진은 다 끝나고 저녁 때 이제 밥 먹고 나면 이제 생각나요. 아, 사진 좀 찍을 걸. 근데 뭐 지난번에 찍었으니까. 비타볼은요, 나는 비타볼이 bitter가 쓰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비타볼 먹어보라 해도 안 먹었거든요. 사람들이, 라이베리아 사람들이 그 자기네 나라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커서 제가 지난번에 팜버터 맛있다 그랬더니 야심작으로 오늘 비타볼을 한 거예요. 전부 눈치가 내가 좀 먹어봤으면, 먹어보고 맛있다 그래줬으면 하는 눈치예요. 근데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맛이지? 그러고 생각해 보니까 불맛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무슨 쭈꾸미도 끝에서 불맛이 나면 맛있고 짬뽕도 불맛이 나면 맛있고 그러잖아요. bitter가 불맛이 나는 걸 bitter라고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맛있죠.